안녕하세요. 백선생입니다. 오늘은 엉치뼈 sacrum과 꼬리뼈 coccyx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그림을 보면은 여기가 머리죠. 머리 아래쪽으로 경추가 7개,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흉추가 12개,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요추가 5개가 이렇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경추, 흉추, 요추에 대해서는 제가 이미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놨으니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요 아래쪽에 있는 천추와 천추는 총 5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밑에 있는 미추에 대해서 오늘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추는 총 4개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죠. 엉치뼈 sacrum이 바로 천추라고도 부르게 되는 거고요. 이 꼬리뼈가 바로 미추라고 하는 척추뼈에 해당이 됩니다. 자, 먼저 엉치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엉치뼈는 총 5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얘네들은 성인이 되어서 서로 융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치 하나처럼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 이 엉치뼈의 주요 기능 중에 하나는 척추의 무게를 하지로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척추의 무게를 골반을 통해서 다리 이음뼈로 전달을 해주죠. 이 다리 이음뼈가 pelvic girdle에 해당이 됩니다. 자, 왼쪽 그림을 보면은 바로 머리를 지탱해주는 게 바로 경추죠. 그리고 얘네들을 지탱해주는 게 흉추, 그리고 이 모든 체중을 지탱해주는 게 바로 요추에 해당이 됩니다. 이 요추에서 양쪽 하지로 이제 체중이 전달이 돼야 되는데 그 길목에 있는 애가 바로 천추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옆에 제가 엑스레이를 가져다 놨는데 요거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자, 먼저 그림 설명을 잠깐 해보자면 얘가 L5에 해당이 되고요. 그 위에 있는 애가 L4, 그리고 그 밑에 이렇게 있는 애가 바로 sacrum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엉치뼈에 해당이 되죠. 그리고 그 밑에 이렇게 coccyx가 살짝 보이는데요. 여기가 바로 coccyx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이 엉치뼈와 관절을 이루고 이렇게 옆쪽으로, 그리고 이렇게 골반 전체를 둘러싸고 있는 얘가 바로 엉덩이뼈에 해당이 됩니다. 영어로는 ilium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ilium과 이어지는 대퇴골이 이렇게 양쪽으로 존재하고 있는 거죠. 얘가 바로 대퇴골 femur에 해당이 됩니다. 이제 위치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파악이 되셨을 것 같고, 자, 여기서 보면은 이제 요추에서 체중이 이렇게 걸리게 되죠. 이 체중이 양쪽에 있는 하지로 전달이 되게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이 엉치뼈에서 ilium으로 이어지는 이렇게 활, 아치가 있는데요. 그 아치를 타고 이렇게 무게가 전달이 되게 되는 거죠. 이걸 한번 좀 적어 드려 볼까요? 얘를 바로 뼈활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bone arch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를 통해서 이렇게 무게가 이동이 되게 되고, 여기서 이제 대퇴골로 무게가 이동하게 되는 거죠.
이 부위를 바로 pelvic girdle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Pelvic girdle을 이루는 두 뼈가 바로 ilium과 sacrum에 해당이 되는 거죠. 엉치뼈는 sacrum은 무게를 다리로 이어주는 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엉치뼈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하나만 좀 더 짚고 넘어가 보자면 이 엉치뼈 이 위쪽에 있는 애들은 무게 전달에 어느 정도 역할을 하지만 이 아래쪽에 있는 절반에 있는 sacrum은 무게를 지탱하는 역할을 하지는 않습니다. 이 정도 참고적으로 한번 알아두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coccyx로 한번 넘어가 보죠. 자, coccyx 같은 경우에는 보통 4개의 흔적 꼬리뼈가 융합되어 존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첫 번째 꼬리뼈, 보통 꼬리뼈를 coccyx에서 C5로 표현을 하고요. 첫 번째 꼬리뼈는 따로 분리되어 있기도 합니다. 자, 꼬리뼈 같은 경우에는 사실 굉장히 variation이 심해서 뭐 어떻다라고 딱 꼬집어서 얘기를 할 수는 없고요. 이 네 개가 모두 다 융합되는 경우도 있고 하나 정도는 따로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네 개가 떨어져서 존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편적으로는 꼬리뼈 1번이 조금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이 있다. 이 정도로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뒤쪽에 있는 구조를 한번 살펴보면서 조금 더 정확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sacrum은 이 골반면과 이 등 쪽 면을 좀 구분해서 이제 공부를 조금 해볼 겁니다. 여기 다시 여기 잠깐 와서요. 여기 그림을 보면 여기가 이제 등 쪽 면이죠. 맨 왼쪽에 있는 그림을 보면은 여기가 등 쪽 면, 그리고 여기가 이제 골반면으로 해서 이렇게 구분해서 한번 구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와서요. 먼저 이 골반면을 보자면 골반면은 비교적 매끈합니다. 매끄럽고 오목하죠. 반대로 이 등 쪽 면은 거칠고 볼록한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이 거칠다라는 거는 여러 가지 tubercle, 결절 같은 것들이 많이 존재하고 있는데요. 뼈대에 결절이 있다라는 거는 바로 그 부위는 근육의 부착점이나 인대의 부착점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근육과 인대의 부착 부위를 제공해 주는 곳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골반면부터 하나씩 알아보도록 합시다. 골반면의 큰 틀에서 보면은 거의 역삼각형의 모양에 해당이 됩니다. 위쪽이 엉치뼈의 바닥면에 해당이 되고요. 그래서 base라고 부르게 됩니다. Base of sacrum 정도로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요 아래쪽에 요 좁은 면이 apex에 해당이 됩니다. 엉치뼈 끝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Apex of sacrum 정도로 얘기할 수가 있겠죠. 요 밑에 있는 얘가 바로 coccyx, 꼬리뼈 미추에 해당이 되는데요. 미추도 역시 역삼각형으로 이렇게 그려지죠.
그래서 요 위쪽 부위가 base에 해당이 되고 이 끝쪽에 있는 얘가 바로 apex 부분에 해당이 됩니다. 얘도 한번 적어 볼게요. 꼬리뼈 끝. 그래서 얘는 apex of coccyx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그림을 보면은 여기가 S1, 뭐 여기가 S2, S3, sacrum은 S를 약자를 씁니다. X4, S5 정도가 될 거고 coccyx는 C5로 보통 표현을 하고요. CO1, CO2, 그 다음에 3번, 여기가 4번에 해당이 이렇게 되겠죠. 자, 구조적인 걸 하나씩 살펴보자면 sacrum 같은 경우에는 S1과 S2 사이에 이렇게 가로선, 그리고 이렇게 가로선, 이렇게 가로선들이 보이게 되는데요. 얘를 바로 그냥 가로선이라고 부릅니다. Transverse line 또는 transverse ridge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한번 써드려 볼게요. Sacrum 같은 경우에는 성인이 돼서 융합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 융합의 흔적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동기 때는 아직 융합을 하기 전인데 그때는 유리연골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 이 아동기 때는 그때 이 사이가 유리연골로 존재하고 있고요. Hyaline cartilage죠. 이것들이 20세 성인이 돼서 융합이 시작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요 S1의 이 위쪽은 바로 요추의 L5와 연결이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여기는 이 S1 위쪽에 이제 얘 사이에 디스크가 놓이게 되고 L5와 연결이 이루어지게 되는 곳입니다. 여기서 조금 알아둬야 될 구조물이 하나 있는데요. 이 S1 척추뼈의 몸통 앞쪽으로 뾰족한 가장자리 요 부분을 지칭하는 용어가 있는데요. 얘가 바로 엉치뼈 곧이라는 곳입니다. 얘는 sacral promontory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지금 당장은 중요하게 다루지는 않지만 구조적으로 좀 중요한 곳이기 때문에 꼭 알아두시기는 하셔야 합니다. 얘는 아마 산과를 배울 때 중요한 위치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그때 등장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옆으로 날개처럼 이제 뻗어나가는 곳이 있는데요. 여기를 바로 엉치뼈 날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ala라고 얘기를 하든지 또는 wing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Of sacrum 정도로 얘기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구멍이 하나씩 나 있는데요. 이거는 조금 뒤에서 조금 더 정확히 얘기는 하겠지만 앞 엉치뼈, 앞쪽에 있는 엉치뼈 구멍이라고 해서 앞 엉치뼈 구멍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구멍은 총 8개가 있겠죠. 하나, 둘, 셋, 넷, 좌우에 4개씩 해서 8개가 존재하고 있고요. 이 뒷 등 쪽 면에도 이렇게 구멍이 있습니다. 여기 오른쪽 보면 얘는 이제 뒤 엉치뼈 구멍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요거는 뒤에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에 보이는 얘가 여기 보이는 이 등 쪽에선 얘죠. 얘가 바로 L5 요추 5번과 관절을 이루게 되는 위 관절 돌기에 해당이 됩니다. Superior articular process에 해당이 되죠. 그리고 coccyx를 잠깐 살펴보자면 얘가 바로 coccyx 1번. Coccyx 1번은 coccyx 중에 가장 큰 애이고요. 그리고 성인이 되어서 sacrum, 엉치뼈와 융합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나머지 2, 3, 4 같은 경우에는 이 셋이 보통 융합이 됩니다. 물론 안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따로 떨어져 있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아까도 말했다시피 coccyx는 굉장히 variation이 심하기 때문에 보통 이렇다 이런 게 많지만 굉장히 많은 다양성을 갖는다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뒤쪽 등쪽면을 좀 알아보도록 합시다. 등쪽면 같은 경우에는 제가 거칠고 볼록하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뒤쪽으로 튀어나와 있는 이 거친 면들을 갖게 됩니다. 이렇게 뒤로 튀어나와 있는 능선을 갖게 되는데요. 그 능선의 종류는 이렇게 가운데 하나가 있고요. 이 구멍을 경계로 조금 내측면에 또 하나의 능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그리고 이 구멍 바깥쪽으로 해서 또 하나의 능선을 이렇게 갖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총 5개의 엉치뼈 능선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먼저 요 가운데 있는 애부터 봅시다. 얘는 정중 엉치뼈 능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Median Sacral Crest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바로 정중 엉치뼈 능선에서 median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있는 얘 같은 경우에는 중간 엉치뼈 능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얘는 Intermediate Sacral Crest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가장 바깥쪽에 있는 이런 능선은 가쪽 엉치뼈 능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얘는 Lateral Sacral Crest라고 얘기를 하고요. 또는 이 crest 대신에 tubercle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lateral tubercle이라고 얘기를 해서요. 결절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자, 이제 하나씩 알아보죠. 하나씩 알아보기 전에 우선 기본적인 요추의 척추뼈를 제가 대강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척추체가 있으면 이 뒤쪽에 돌기가 나와 있는 걸 가시돌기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이렇게 위 관절돌기가 있죠. 그리고 아래 관절돌기가 있고 옆으로는 transverse 가로돌기가 있죠. 보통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얘가 가시돌기, 얘가 이제 관절돌기죠. 위 관절돌기, 얘는 아래 관절돌기, 그리고 얘는 transverse 가로돌기에 해당이 되죠. 이 아래에 있는 천추도 기본적으로 이 구조부터 이제 시작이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융합이 되면서 구조들의 흔적만 남게 되는데요. 이 정중 엉치뼈 능선이 바로 흔적 가시돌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로 이 뒤쪽에 가시돌기의 흔적처럼 tubercle 형식으로 이렇게 남아있게 됩니다. 그게 바로 정중 엉치뼈 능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중간 엉치뼈 능선 같은 경우에는 이 관절돌기의 흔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융합된 관절돌기에 해당이 됩니다. 이제 융합이 되면서 이제 흔적만 남게 되는 거죠. 그리고 가쪽에 있는 엉치뼈 능선은 가로돌기의 흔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로 융합된 가로돌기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여기서 이제 앞 엉치뼈 구멍과 뒤 엉치뼈 구멍에 대해서 조금 이따 설명을 한다고 했는데 요 뒤에 있는 그림을 보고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죠. 자, 왼쪽에 있는 그림을 보면은 얘는 이제 단면으로 잘라서 그 안에 있는 모양까지 이제 보여주는 그림인데요. 얘도 이제 척추뼈이기 때문에 신경을 안쪽에 이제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그 신경이 지나가는 길을 척추관이라고 얘기를 하죠. 얘는 엉치에 있는 척추관이기 때문에 엉치뼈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Sacral canal에 해당이 되죠. 즉 여기 잠깐 위로 가서 잠깐 볼게요. 자, 오른쪽에 있는 이 그림을 한번 볼까요? 여기 뒤쪽에 이렇게 신경이 이렇게 내려오게 되죠. 여기가 바로 척추관이라는 통로가 있고 그 관을 통해서 이렇게 내려오게 됩니다. 그 신경은 이 뒤에 있는 엉치뼈까지도 이렇게 이어지게 되는데요. 요 안에 있는 요 구멍이 바로 sacral canal, 엉치뼈관에 해당이 되는 거죠. 다시 한번 돌아와 볼게요. 그래서 이 엉치뼈관은 위쪽에 있는 척추관의 연속된 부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척추관은 central canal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양쪽 옆으로 척수신경이 이렇게 나오게 되죠. 척수신경이 나오는 구멍을 바로 척추 사이 구멍이라고 얘기를 하죠. 여기다 적어볼까요? 그래서 intervertebral foramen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걸 우리는 간단하게 추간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에 바로 척수신경이 지나가게 되는 거죠. Spinal nerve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spinal nerve는 제가 이제 척수신경에 대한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잘 이해가 되지 않으시는 분들은 그 영상을 좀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 척수신경은 뒤에 있는 뒤가지라고 하죠. 뒤가지와 앞쪽으로 앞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posterior ramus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얘는 이제 anterior ramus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뒷가지가 뒤 구멍을 통해서 빠져나가게 되는데요. 여기가 바로 뒤 엉치뼈 구멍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영어로도 적어드려 볼게요. Posterior sacral foramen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요 anterior ramus가 빠져나가는 이 앞쪽 구멍을 앞 엉치뼈 구멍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얘는 이제 anterior sacral foramen이라고 얘기를 하겠죠. 이 뒤 엉치뼈 구멍보다 앞 엉치뼈 구멍의 크기가 더 큽니다. 요거는 그냥 간단하게 알아두시고요. 이제 다시 돌아와서 이 엉치의 뒤쪽 면에 중요한 구조물이 하나 더 있는데요. 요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죠. 요 엉치뼈 맨 아래쪽을 보면은 이렇게 구멍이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 얘를 바로 엉치뼈 틈새라고 얘기를 합니다. Sacral hiatus라고 얘기를 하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S4 또는 S5의 이제 뒤쪽에 있는 고리판 그리고 가시돌기가 없는 부분이죠. 결여된 부분으로. 그래서 여기 가시돌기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뻥 구멍이 뚫린 것처럼 있습니다. 얘는 이 구멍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얘가 바로 엉치뼈 sacral canal, 엉치뼈관, 지금 앞쪽에서 얘기를 했었죠. 이 엉치뼈 관으로 연결이 되게 됩니다. 즉 여기 위쪽에서부터 이제 신경이 이렇게 이렇게 쭉 내려오죠. 그게 이 안쪽으로 쭉 내려와서 이 hiatus랑 이렇게 sacral hiatus랑 연결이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이 통로가 만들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저희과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구조물이거든요. Caudal block이라고 해서 꼬리뼈 주사를 하게 되는데 어르신들 허리 아프신 분들이 기본적으로 많이 맞는 주사에 해당이 되는데요. Caudal block을 하는 그 곳이 바로 이 sacral hiatus가 됩니다. 여기에 이제 바늘을 꽂고 약을 뿌리게 되면은 이 약이 이렇게 위쪽까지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위치를 확인하기 위한 랜드마크들이 있습니다. 아래쪽이 이 옆쪽으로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는 이 구조물이 양쪽에 이렇게 있게 되는데요. 얘를 바로 엉치뼈 뿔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sacral cornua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cornua는 이 밑에도 있는데요. 여기 꼬리뼈에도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온 애들이 있는데 얘는 꼬리뼈 뿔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coccygeal cornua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대부분 손으로 만지게 되면은 이 cornua가 만져지기 때문에 이 hiatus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주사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가끔 이제 치핵, 치질 수술이나 이런 거를 할 때 이 꼬리뼈 쪽으로 caudal block을 해주면서 마취를 시행하기도 하고요. 보통은 요즘에는 이제 통증 치료를 위해서 꼬리뼈 주사를 많이 하게 되죠. 그 중요한 구조물이니까 요거는 꼭 알고 계셔야 하는 구조물 중에 하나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꼬리뼈 중에 C5 1번 꼬리뼈의 옆쪽으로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데요. 얘는 바로 꼬리뼈의 가로돌기에 해당이 됩니다. Coccyx 중에 꼬리뼈의 가로돌기가 명확하게 보이는 거는 이제 1번 꼬리뼈 정도에 해당이 되는 거죠. Transverse process에 해당이 되죠. Of coccyx. 자, 이제 꼬리뼈의 옆쪽 측면을 한번 볼게요. 이 측면은 바로 ilium과 이제 관절면을 형성을 하게 되죠. 그래서 그 관절면, facet면을 보게 되면은 마치 귓바퀴처럼 보인다라고 얘기를 해서 귀 모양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Auricular surface라고 얘기를 합니다. 귓바퀴와 비슷한 모양이고요. 얘가 바로 엉덩뼈 ilium과 관절을 형성하게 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얘를 엉치, 엉덩, 관절이라고 얘기를 하죠. Sacroiliac joint라고 얘기를 해서 보통은 SI joint라고 얘기를 합니다. SI joint, SI joint 뭐 이렇게 정말 간단간단하게 얘기를 하죠.
요거를 엑스레이로 한번 볼게요. 뒤쪽으로 와서 보면은 얘가 바로 sacrum이죠. 그리고 얘가 이제 ilium. 그래서 여기 요 사이에 있는 요 관절이 바로 SI joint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이게 바로 auricular surface 면에 해당이 되겠죠. 자, 이제 어느 정도 좀 그려지시죠? 이제 전체적으로 표면 해부학에 대해서 조금 한번 알아볼 건데요. 얘가 바로 ilium이죠. Ilium의 이 위쪽에 이렇게 능선이 이렇게 있는데요. 요거를 바로 iliac crest라고 얘기를 하고요. 엉덩뼈 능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iliac crest의 최고점 그리고 양쪽의 최고점을 이렇게 잇는 요 수평선이 많은 procedure의 랜드마크가 되는데요. 최고점을 잇는 수평선, 이 수평선을 이어서 이 가운데 허리의 가운데를 만져보게 되면은 거기에 딱 근처에 만져지는 애가 바로 L4의 가시돌기에 해당이 됩니다. 보통 안 그러신 분들도 있지만 보통은 L4의 가시돌기에 해당이 되고요. 또는 L4, L5 사이에 있는 디스크가 이 수평선을 통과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허리 척추 마취를 해보신 분들은 이렇게 머리를 두고 이렇게 고개를 숙여, 허리를 숙여서 이렇게 누워 있죠. 그러면 이 척추뼈에다가 마취과 선생님께서 척추 마취를 하게 되는데 그때 이제 허리를 막 만져보실 겁니다. 그러면 거기가 4번 척추뼈인지 5번 척추뼈인지 이런 거를 이제 손으로 이제 촉지를 해서 확인을 하게 되거든요. 그때 이제 이 iliac crest가 이제 랜드마크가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iliac crest를 촉진을 하고 그 수평선을 그어서 만져지는 곳을 보통은 L4, 5의 디스크 정도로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보통은 허리 척추 마취나 허리 천자를 하게 될 때 유용한 지표로 사용될 수 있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랜드마크가 있는데 iliac crest의 뒤쪽 끝점을 역시 손으로 만져집니다. 그래서 얘를 위, 뒤, 엉덩, 가시라고 부르게 되는데요. 간단히 PSIS라고 부르게 됩니다. 얘는 Posterior, Superior, Iliac, Spine이라고 해서 요 약자를 따서 PSIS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PSIS를 서로 연결하고 정삼각형으로 아래를 꼭지점을 찍게 되면은 얘가 거의 sacrum의 맨 밑 지점에 해당이 돼서요. 이 hiatus를 찾는 랜드마크로 이용을 하게 되기도 하고요. 보통 잘 만져지지 않는 경우에는 이렇게 삼각형을 그어서 요 hiatus를 찾기도 합니다. 이 삼각형을 엉치삼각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Sacral triangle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하나만 더 추가로 설명을 해보자면 이렇게 양쪽에 PSIS를 수평을 그어서 그 가운데 지점을 우리는 S2의 가시돌기로 볼 수가 있는데요.
S2 레벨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그곳을, 그래서 여기서 하나만 더 짚고 넘어가죠. 이 S2가 의미하는 거는 거미막 밑 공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앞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정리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허리 수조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얘의 아래 한계 지점이 바로 S2까지입니다. CSF 뇌척수액이라고 얘기를 하죠. 이 뇌척수액이 흐르는 그 최하점이 바로 S2까지인데요. 요거를 그림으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앞으로 한번 가볼게요. 맨 왼쪽 그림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위쪽에서 이렇게 신경이 요 중심관을 따라서 이렇게 내려오게 되죠. 여기가 L5, L4, 3, 2, 1이라고 보면은 이 척수신경은, 척수는 이제 중추신경에 해당이 되죠. 척수의 최하점이 바로 L1이나 또는 L2까지 내려오게 됩니다. 이렇게 척수는 이 포인트를 하나씩 알고 계셔야 하는데요. 제가 척수신경을 할 때 요거에 대해서 정리를 한 게 있으니 잘 이해되지 않으시는 분들은 그 내용을 좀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척수신경이 아닌 cauda equina라고 해서 말총의 형태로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게 요 아래까지 이렇게 이어지게 되죠. 그리고 얘네들 주위로 CSF가 흐르게 되는데요. 그 CSF 뇌척수액이 흐르는 최하점이 바로 이렇게 해서 S2까지 해당이 됩니다. 이 공간을 바로 허리 수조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L1은 척수 spinal cord가 내려오는 마지막 지점 정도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이 S2는 CSF가 흐르는 허리 수조의 마지막 지점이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의 내용만 조금 더 짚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뒤에 엑스레이를 제가 또 하나 갖다 놨는데 이걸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자, 엉치뼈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게 됩니다. 즉 전하방으로 기울어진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앞쪽 그리고 하방으로 기울어져 있는 게 정상적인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 기울기에 대해서 측정을 하는 게 있는데요. 이렇게 수평면을 두고 이 각도를 바로 천골 수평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Sacro horizontal angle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lumbosacral angle, 허리 엉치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요거를 측정하는 두 가지 방식으로 조금 나눠서 설명을 할 수가 있는데, 보통은 lumbosacral angle을 퍼거슨 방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적어드려 볼게요. 요 각도를 바로 퍼거슨 method로 측정을 하는 lumbosacral angle로 얘기를 합니다. 보통은 한 40도 정도.
한 38도에서 50도 사이 정도를 이제 정상으로 보고 있고요. 간혹가다 이렇게 요 가운데 면에서 허리로 가는 수직을 그은 것과 엉치로 가는 수직을 그은 요 각도를 lumbosacral angle로 보기도 합니다. 이때는 한 130도에서 150, 160도 정도를 정상으로 보고 있고요. 그런데 요즘에는 보통 요 퍼거슨 method 방법을 이용해서 lumbosacral angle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이건 정확히는 천골 수평각을 의미하는 거고요. 요 각도는 보통 38에서 한 50도 정도 사이를 뭐 정상으로 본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만 더 설명을 해볼까요? 이렇게 전하방으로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 요추는 앞쪽으로 L5 같은 경우에는 앞쪽으로 전방 전단력이라는 것을 받게 됩니다. 이거를 anterior shear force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이 각도가 천골 수평각이 커지면 커질수록 앞쪽으로 기울어지는 전방 전단력을 좀 크게 받기 때문에 이 척추체가 앞으로 튀어나가는 전방전이증이 발생할 확률이 조금 높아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기울어짐이 크게 되면은 전방전이증이 생길 수도 있다. 뭐 이 정도로 조금 기억을 해보면 되고요. 뒤쪽에 있는 이제 기립근이 이렇게 존재하고 있는데 이 기립근이 단축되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단축된다라는 건 얘가 짧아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들을 점점 이렇게 잡아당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럴 때 이 전하방으로 기울어짐이 훨씬 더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천골 수평각이 더 증가할 수가 있겠죠. 허리의 부담이 커지게 되고 다양한 통증들을 야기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러한 운동역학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하나씩 또 한번 영상을 올려보도록 할 거고요. 오늘은 이제 엉치 sacrum과 coccyx 꼬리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척추뼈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